기사합니다 저마다 각자의 마음속에 아버지에게 묵묵이란성 같은 간라서다음 아마 남사자머리말도자식바서이라도 먹고 고 힘들어 참고 일어나 일어나 쓰러지면 어쩌나 아빠들 슈퍼매니아 얘들아 걱정마 위에서 짓눌러도 지낼 수도 없고 아래에서 치고 올라와도 패할 수 없네 무섭네 세상 도망가고 싶네 지장 그를 찾고 있네 맨날 아무것도 모르지 네 품에서 뒷골거리는 새끼들의 장난 때문에 나가 산다 성형완대 대창에 내. 내 끝을 보십시오 아버지 이제야 게 애하지마요 네, 이제 나와 같이 가요. 어느 학생이든 아이들에게 아빠는 바라는 것딱 하나 정직하고 원가나 착하나 이 바르나 이 다르나 바보던 잘할 테니 학교와 학원과 외 다른 아빠들과의 경쟁에서 이기고자 무엇이든지 다 해줘야 해 고로 많이 벌어야 해네 아빠한테 차례. 아이들은 친구들을 사귀고 많은 얘기 나누고 보고 듣고 더 많은 것을 해주는 남매 아빠와 비교 더 좋은 것을 사주는 남매 아빠와 나를 비교 갈수록 세가지 없어지는 아이들과 마같큼한 사람의 등산에 외로워도 간다 여보 얘들아 아버지 이제야 she 첫째는 서울로, 둘째는 너무 대하루로. 이제 농가족이 함께 하고 싶지만 아버지기 때의 이야기 하기 어렵고 세월은 무성한 눈물이 더 위고 아이들은 바바보이고 아이도 산책이나 가야겠소 여보 함께 가두시오 아버지 이제. 야 Yeah.